평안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자, 오늘 말씀 사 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말함은 이라고 어, 지금 이렇게 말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말하는 이유는 이런 뜻이죠. 지금 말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바울이 골로새서 편지를 쓰고, 쓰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편지를 통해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자, 이러이러한 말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바울이 골로새서 편지를 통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제 복음의 말씀이라는 거죠. 복음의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의 말씀을 내가 또 말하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복음의 말씀을 내가 계속해서 말하는 이유가 있는데, 예, 이것이 바로 승리하는 길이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다. 지금 이것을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말씀을 제대로 들어야 신앙이 성장이 일어나고 또 신앙을 지킬 수 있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말씀을 보통 영혼의 양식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밥을 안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계속 메마를 수밖에 없고요. 계속 안 먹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꾸준히 들어야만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고 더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성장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바울은 이제 오늘 말씀에서도 편지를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제 말씀을 꾸준히 들어야 되는데 이것이 정말 중요한데 구체적으로 어, 왜 중요한지 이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단들의 교묘한 말에 속지 않기 위해서 복음의 말씀을 꾸준히 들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자, 교묘한 말로 속이는 사람들이 이단들이죠. 그 이단들이 이제 교묘한 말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헬라어 단어는 피다놀로기아 이런 단어인데요. 거짓과 술수를 사용한 그럴듯한 이론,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거짓말이고 술수가 가득한 이제 말이라는 거죠. 이게 바로 이단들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그 이단들도 말로 공격을 합니다. 이단의 한자가 어떻게 되냐면 다를 이 끝단, 끝이 다르다 이런 뜻인데요. 결국은 끝이, 예, 결론이 다르다 이런 뜻이 됩니다. 앞에는 거의 비슷한데 결론이 다른, 그러니까 거의 비슷해서 사람들이 많이 넘어가는 거죠. 그 이단들도요, 어, 나름대로 치열하고 어, 논리적인 전개를 가지고 말로써 사람들을 공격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미혹되는 것이죠. 에, 오늘날 보면요, 그 이단들에 미혹되는 사람들 중에는요, 어, 박사님들도 많고요. 또 사회적으로 어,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도 많은데 많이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이런 사람들이 왜 이렇게 이단들에게 넘어갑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복음에 대한 지식이 약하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이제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알면 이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에, 결론이 뭡니까? 복음의 말씀을 꾸준하게 잘 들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에, 복음이 진짜인지 아닌지 에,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잘 들으면 구별이 잘 된다라는 거죠. 아, 여러분, 아, 가짜를 구별하는 건요, 가짜를 연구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를 제대로 연구하면 가짜는 그냥 보인다 라는 것입니다. 아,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자, 여기 보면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연구해야 될 것은 이단을 연구하는 게 아니고 가짜를 연구하는 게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연구하는 겁니다. 더 심도 깊게 공부하는 것이죠. 그러면 진짜는 진짜로 잘 보이고요, 가짜가 금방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이단들, 가짜들, 비슷한데 그럴듯한데 이것을 우리가 막기 위해서 또 방비하기 위해서는요, 복음의 말씀, 진짜 말씀을 꾸준히 잘 듣는 게 필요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꾸준히 들어야 될 이유 두 번째는요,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이 말씀을 꾸준히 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여기 보면 질서 있게 행함 이런 말이 나오죠. 이 질서 있게 행한다라는 이 단어가 군대 용어입니다. 군인들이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도열해서 서 있는 거를 의미합니다. 행진하는 거. 그런데 질서 있게 행진하는 겁니다. 일사불란하게 행, 행진하는, 이게 질서 있게 행한다라는 뜻이고요. 또 믿음이 굳건하다, 이것도 군대 용어인데 이게 뭐냐면 견고한 진을 구축했다라는 겁니다. 전쟁터에 가면은 우리가 아, 서로 총을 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진을 구축하는데 굳건하게 진을 구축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전쟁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인데, 예, 지금 누구와 전쟁을 하는 겁니까? 마귀와 전쟁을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꾸준히 들어야 되는 이유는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말씀을 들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에 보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 그런데 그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한 여섯 개 정도 나오는데, 진리의 허리띠, 또 뭐 의의 흉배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하나같이 말씀이라는 겁니다. 복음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진리의 허리띠는요, 복음으로 허리띠를 꽉 묶어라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아니면 어, 다른 것은 쳐다보지 말아라. 오직 복음만으로 자신을 무장하라 이런 뜻이고요. 의의 흉배라는 건 뭐냐면 어, 상대방의 칼을 막아주는 가슴에 붙이는 흉배입니다. 가슴판에 철판이나 가죽을 이제 붙이는 거죠. 마귀가 정죄합니다. 너는 죄인이다 하고 마음을 공격할 때 의의 흉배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보혈로 나는 의롭다라고 하는 복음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평안의 복음의 신은요, 복음 안에는 평안이 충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예수님 보혈로 완벽하고 영원하게 평화의 관계가 되었다. 이게 복음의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어디든지 가라라는 거고, 믿음의 방패, 방패가 상대방의 화살을 막지요. 이 믿음은 뭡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역시 복음의 말씀입니다. 구원의 투구, 이거는 구원의 확신을 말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어떤 잘못을 해도 하나님 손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구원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복음의 말씀입니다. 여섯 번째는 성령의 검인데, 성령의 검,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여러분, 성령의 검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말씀은 마귀를 무찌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라는 것이죠. 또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하실 때 마귀를 기록된 말씀으로 물리쳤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마귀는 물러간다라는 거, 우리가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복음의 말씀을 꾸준히 들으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왜 우리가 복음의 말씀을 꾸준히 들어야 하는가? 세 번째는 행함의 열매가 있는 신앙 성장을 위해서라는 겁니다. 말씀을 꾸준히 들으면 행함이 있는 신앙이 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육 절 칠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여기 보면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쉽게 얘기해서 예수님 믿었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이제는 행하라. 행함이 있는 신앙으로 가라. 이런 말인데요. 여러분, 행함이 있어야 믿음이 완성이 되는 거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행함이 있는 믿음이 되려면 우리 안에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 힘이 말씀을 꾸준히 들을 때 생긴다라는 것이죠. 말씀이 우리 속에 있어야 능력이 되고 힘이 된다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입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말씀이 입에 있고 마음에 있으면 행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속에 말씀이 없으면 믿음이 금방 바닥난다라는 거, 우리가 이것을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마음에 쌓는 것이 중요하죠. 말씀을 차곡차곡 듣고 차곡차곡 쌓으면 이제는 행함의 열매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예, 말씀을 꾸준히 쌓으면 말씀의 행함이 나오게 되어 있다. 그리고 여러분 시편 일 편에 보면요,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 모든 것에 형통한 사람이다. 형통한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말씀을 얼마나 꾸준히 듣고 있습니까? 복음을 꾸준히 듣고 있습니까? 아, 시간을 내시고 또 힘을 모아서 말씀을 잘 들으시는 귀한 삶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꾸준히 잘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